안녕하세요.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앞에 보시는 이제 밑밥, 예, 우리가 밑밥 주걱, 예, 쏠채라고 합니다. 쏠채, 예, 밑밥 쏠채. 이 지금 이제 밑밥, 예, 주걱, 이 우리 숟가락 모양, 예, 우리 숟가락, 소재가 뭐 기본 플라스틱으로 된 소재도 많이 있고요. 뭐 스텐 소재, 예, 그리고 앞에 이제 좀 이제 고급용으로 올라가면 이제 티타늄 소재인데, 가격이 좀 메이커가 좀 붙으면 좀 비싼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. 예, 지금 뭐 단돈 뭐 6,000원대, 예, 티타늄, 예, 주걱인데, 이거는, 예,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, 예, 찌낚시 저도 20년 넘겠지만은 지금 플라스틱 씁니다. 저는, 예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플라스틱 씁니다. 예, 이 숟가락, 예, 플라스틱을 씁니다. 플라스틱이 그냥 녹 안 쓰는 거에 그냥 편하고, 예, 저 같은 경우 그냥, 예, 밑밥을, 예, 떠서, 예, 포인트 투척하는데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취향이 그냥 플라스틱이 편해서 씁니다. 그냥 플라스틱을. 예, 그리고 이것도 던지는 거 또 노하우만 좀 있으면은 사실 뭐 티탄을 쓰든 스텐을 쓰든 플라스틱을 쓰든 별 차이 없습니다. 예, 던지는 노하우, 예, 밑밥을 이렇게 떠서, 예, 던지는 노하우만 좀 있고, 또 밑밥을 이제, 예, 점성을 좀 찰지게, 예, 밑밥을 개느냐, 아니면 그냥, 예, 낚시점에서 그냥 주는 대로, 예, 크릴에 그냥 뭐 그대로 그냥 크릴만 그냥 녹여가지고, 예, 그대로 그냥 점성에 던지느냐, 뭐 따라 가지고 또 장타로 던질 수도 있고요. 정확성을 더 높일 수도 있습니다. 예, 근데 이제 티타늄으로 된 거 부식에 그냥 여기 보시면 이제 부식에 좀 강하다는 거, 예, 그리고 좀 무게가 이제 좀 가볍습니다. 예, 무게가 뭐 플라스틱보다 가벼운 건 아니고요. 이제 스텐 재질에 비해서는 무게가 가벼우면서, 예, 우리가 숟가락으로 밥을 떨 때, 예, 밥을 이렇게 숟가락 수저, 예, 쇠 수저로 밥을 떠 먹을 때는 좀 찰지게 밥을 뜰 수가 있죠. 예, 근데 플라스틱, 우리가 배달을 시켜서 먹는 플라스틱 수저 같은 경우는 밥을 떨 때 보면 좀, 예, 찰지지 않게 좀 이렇게, 예, 뭔가 좀 아쉽게 떠지는 느낌이 있습니다. 예, 플라스틱으로 뜨면은 솔채 역시 마찬가지로 플라스틱 솔채로 이렇게 좀 밑밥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뭔가 좀 꽉 차지 않는 느낌, 예, 그래서 이렇게 밑밥 투척하다 보면 막 흩뿌려지는, 예, 그리고 좀 이런 스텐이라든지, 예, 티탄 소재 같은 경우는 좀 뜰 때, 예, 밑밥을 좀 뜰 때, 예, 좀 찰지게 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좀 이제 원하는 포인트에 이제 뭉탱이로 이제 좀 이렇게 투척이 가능하고요. 예, 그런 뭐 장점이 있고, 염분에 강하다는 장점, 예, 그래서 좀 가볍고, 예, 그 티탄 소재를 좀 티탄 혹은 뭐 티타늄 소재 이렇게 쓰는데, 플라스틱, 예, 적응 안 된다. 그리고 스텐, 염분 쓰다 보니까 스텐 소재, 예, 부식 일어나 가지고 껍질 막 벗겨지고 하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는 밑밥을 뜰 때 스텐 소재 같은 경우 이제 칠이 녹이 쓸면은 밑밥이 늘어붙습니다. 그러면 또 안 떠지겠죠. 그런 거에 비해서 티탄 소재 이제 가볍고, 플라스틱처럼 가벼우면서 염분 부식에 강하고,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가격도 좀 비싸고 한데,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그 칸다이 티타늄이라고 치시면 돼요. 칸다이 티타늄. 칸다이 티타늄이라고 치시면은 순도가 좋습니다. 순도 99.9 우리 금. 뭐 가격대는 지금 6,000원대 이렇게 좀 여러 오픈마켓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구입하셔가지고 기존에 지금 쓰시는 솔채, 밑밥 솔채 앞에가 플라스틱이다, 혹은 스텐, 지금 뭐 녹슬어 있다, 아니면 플라스틱인데 밑밥 뜰 때 자꾸 흩뿌려진다, 밑밥이 뭉쳐서 잘 안 떠져진다 하시는 분들은 뭐 티탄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한번 권해드리고 싶고요. 앞에 구입하셔가지고 얘들은 뭐 낚싯대 우리 수리할 때랑 마찬가지입니다. 뭐 라이터로 찢어가지고 빼내고 그냥 꼽아주면 되고요. 뭐 지금 여기 밑에 판매자분도 뭐 설명을 해놨는데, 뭐 약간 두껍거나 약간 얇을 경우 판매자분이 뭐 친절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. 여기 이제 가로 길이, 세로 길이, 중량, 무게까지 다 철저하게 이렇게 재놨고, 이제 뭐 로드, 솔채 이제 부분에 이제 결합할 때 방법도 이제 친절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보시고요. 저 같은 경우도 처음 5,000원짜리 플라스틱 주걱을 사용했다가 스텐 사용해보고요. 뭐 물건 같은 거, 중고용품 같은 거 사고 팔다 보면은 솔채 같은 거 뭐 서비스로 받기도 하고, 또 제가 직접 뭐 사비를 들어가지고 뭐 솔채, 뭐 티타늄도 써보고 했는데, 지금 현재는 뭐 제 개인적으로 노하우가 생겨서 그냥 플라스틱 씁니다. 저는 플라스틱 쓰는데, 뭐 한번 티타늄에 또 한번 또 맞들려 가지고 티타늄이 편하고 여러모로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도 많이 있을 테니까 가격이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은 얘를 한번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주말입니다. 비가 지역에 따라서 비가 오는 곳도 많이 있는데 안전 유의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